그 지금 여덟 개의 법안을 놓고 이렇게 본다면은 그 민주당에서 어 발의한 심재권, 윤후덕, 인재권 의원이 발의한 법안은 보면은 거의 대개 인도적 지원에 관한 내용만 있습니다. 그 자유권에 관한 내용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 법안을 나중에 쭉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북한에다가 뭐 농업 뭐 지원을 한다든지 인도적 지원을 한다든지 이런 내용만 어, 있는 법이다. 이런 점만 좀 어, 알고 계시면 될 테고요. 그 다음에 칠 번으로 넘어가서 오늘 주로 할 얘기는 북한인권법의 주요 쟁점이 뭐냐. 지금 우리가 이런 어, 시간을 갖게 되는 것도 어, 새누리당에서 발의하고 있는 어, 우리가 종래 보아왔던 북한인권법을 가지고 어, 국회에서 어, 입법 논의가 되면은 별로 우리가 걱정할 바가 없겠는데, 어, 민주당에서 무슨 인권민생법안이랄지 이런 것을 가지고 어, 좀 이질적인 법안을 내놓고 북한 인권법안을 물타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또는 어, 제대로 된 북한 인권법이 이, 이 입법되는 것을 훼방하려고 하고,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그런 염려가 있기 때문에 에, 우리가 북한 인권법의 주요 쟁점을 오늘 한번 짚어보면서 북한 인권법에는 이런 이런 내용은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하는 그런 인식을 좀 공유하는 시간을 갖고자 하는 것입니다. 에, 제일 먼저 쟁점이 될 만한 것이요. 이게 북한 인권법의 기본 성격하고 관련된 것인데, 자유권 위주로 북한 인권법을 만들어야 할 것이냐, 식, 뭐 식량권 등등 이른바 사회권을 위주로 만들어야 할 것이냐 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그 새누리당에서 발의된 다섯 개의 법안은 대개 대부분 어, 자유권을 확보하는 그런 어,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개중에 네 개 정도는 어, 인도적 지원에 관한 조항이 하나 들어 있습니다. 인도적 지원에 관한 조항이 하나 들어 있는데요. 어, 그, 어, 인도적 지원에 관한 조항을 넣고 있으면서도 모니터링을 철저하게 해야 된다는 조건을 붙이고 있어서, 어, 새누리당의 그 북한인권법은 자유권을 중심으로 한 그런, 음, 북한인권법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민주당의 인권법은 이른바 북한에 지원하는 법입니다. 아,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에, 우리는 어, 왜 이 민주당의 어, 북한인권법을 어, 북한인권법이라고 불러서는 안 되는지, 또 이런 법이 이런 어, 주, 내용 위주로 통과돼서는 안 되는지 하는 내용을 어, 제가 잠깐 썼습니다. 아, 첫째는 어, 이 사회권, 이른바 식량권을 위주로 하는 북한인권법이라고 하는 것은 어, 인권의 본령을 다루는 법이 아니라고 봅니다. 연역적으로도 그렇고요. 어, 원래 인권을 어, 챙겨온 역사를 보면은 자유권을 중심으로 자유권을 먼저 확립하는 방향으로 발전되어 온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식량권이니 사회권이니 하는 것은 개념 자체도 아직 어, 확실하게 정립된 바가 없고, 또 이것을 먼저 챙겨야 한다고 하는 것은 인권의 발전 역사를 본다면은 거꾸로 된 어떤 어, 인권 보장 순서가 아니냐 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어, 식량권을 어, 인도적 지원의 중심 내용으로 해서 북한에다가 제공해야 된다라고 어, 하는 것은 그게 제대로 어, 모니터링이 되지 않으면은 결국 가서는 북한 정권을 지원하는 그런 법에 에, 다름 아닌 그런 어, 결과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이 분명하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이 이른바 외부에서 어, 북한에다가 식량을 지원하는 내용을 넣어놨다고 해서 그것을 과연 인권이라고 할 수가 있겠느냐. 인권이 아니다. 어? 그거는 일종의 에, 북한 정권이 갖다다 쓰고 남는 부스러기를 북한 주민들이 얻어먹는 어, 그런 어, 형상이 되기 때문에 어, 이것을 어, 북한 주민이 북한 당국에 대해서 식량에 대해서 차별 없이 접근하고 공평하게 분배받을 수 있도록 요구할 수 있는 입장이 되지 않는다면은 요구할 수 없는 것은 인권이라고 할 수 없지 않느냐, 권리라고 부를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외부에서 우리가 북한에 식량을 지원하면서 그건 지원법이라고 하면 옳지, 그걸 갖다가 북한 인권법이라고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아, 기본적인 에, 개념 자체부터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식량권을 위주로 하는 어, 민주당의 북한 인권법이라고 하는 것은 북한 인권법이 아니고 지원법일 따름이고, 그걸 가지고 북한 인권을 개선하겠다라고 하는 것은 특히 모니, 모니터링도 제대로 안 하면서 북한 인권을 개선시키겠다고 하는 것은 속임수가 아니냐. 결국은 어, 제대로 된 북한 인권법을 저지하기 위해서 어, 물타기하는 그런 어, 내용이 아니냐 하는 것을 어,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그 이른바 인도적 지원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도 어, 이 개념상 우리가 분명히 해야 될 것이 있다. 어, 어, 좌파나 아, 민주당, 야당 측에서는 어, 북한에 필요한 것은 인도적 지원이다라고 자꾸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그쪽에서 하는, 얘기하는 인도적 지원이라는 것은 인도적 지원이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인도적 지원이라고 하는 것은 지원하는 사람의 인도적인 의도만으로 인도적 지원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인도적인 결과까지 발생해야지만 인도적 지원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북한, 아, 저, 저, 민주당의 인권법은 모니터링에 관한 조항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 새누리당 어, 북한 인권법에 인도적 지원 조항이 있긴 있는데요. 하, 하나 있는데요. 거기는 인도적 지원의 조건을 네 가지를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인도적 지원을 한다고 하면서 모니터링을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은 인도적인 결과가 생기든지 말든지 관심 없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인도적 지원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인도적 지원이 어떤 개념이냐, 개념적 요소가 뭐냐, 반드시 모니터링이 조건이 돼야 된다 하는 점을 분명히 알고 계셔야 한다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그 뭐 세 번째 모니터링이 필요한 것인가 하는 얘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니터링을 안 하고 북한에 계속 지원을 해준다고 해봤자 그것이 어, 인도적 지원의 결과에까지 이를 가능성이 별로 없다. 그거는 우리가 경험적으로 알 수, 알고, 알고 있습니다. 북한에 대해서 우리가 어, 과거 정권에서 십 년 가까이 엄청난 지원을 했지만은 그것이 인도적인 결과로 나타났다라고 어, 볼 수 있는 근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제 어, 자유권 위주의 북한 인권법에 대해서 반대하는 논리로 어, 야권이나 좌파에서는 북한 인권법이 북한을 자극만 할 뿐이고 어, 실제로 북한 인권 정진에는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논리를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에, 그런데 사실 북한의 인권 문제라고 하는 것은 어, 몇몇 개인이나 아, 사회 일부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어, 상황이 문제가 아닙니다. 예, 국가의 형태를 지니고 있는 독재 권력이 조직적, 제도적으로 북한 인권을 유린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어, 북한 어, 어, 인권 탄압 문제를 해결하는 데는 상당히 장구한 시간이 소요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역사적으로도 우리 인류가 보편적인 인권을 쟁취하게 된 것 또는 그, 그런 선언을 갖게 된 것은 천구백사십육 년에 세계 인권선언이거든요. 그런데 인권 자체가 문서에 처음으로 기록된 것은 천이백십오 년에 그 이른바 대헌장입니다. 마그나카르타라는 것인데요.
그것만 따져보더라도 거의 우리 인류가 어, 인권에 관한 완전한 전, 어, 장전을 갖게 된 데는 처음 시작한 때로부터 칠백 년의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근데 북한 인권 문제라는 것을 어떤 한 정권이 그 임기 동안에 어떤 인권 정책을 추진을 해서 가시적인 성과를 볼 수 있으리라고 기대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권에 관한 기본적인 어떤 정책이나 제도를 정비하고 제대로 그 일을 추, 추진해 보지도 않고 어, 이런 걸 만들어 봤댔자 별 효과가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북한 인권에 대해서 제대로 어, 십 년, 이십 년 줄기차게 에, 노력을 해보지 않고 북한 인권법이란 걸 만들어 봤댔자 별 효과가 없겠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어, 비유를 하자면은 물을 끓이다가 한 오십 도쯤 되는데 이 물은 안 끓는 물이다 하고 쏟아버리는 거하고 마찬가지다. 그래서 어, 법 자체를 만들어서 우리가 아, 장기적으로 노력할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북한 인권기록보존소는 왜 설치해야 되나 아, 하는 얘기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 이런 걸 만들면은 오히려 북한 정권이 아 이게 자기들이 망하게 되면은 엄청난 처벌을 받게 될 테니까 아, 오히려 체제를 더 단속하고 북한 주민들의 인권을 더 가혹하게 탄압할 소지가 되는 게 아니냐, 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그렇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어, 독일의 예에서도 실증적으로 어, 알 수 있듯이 어, 통독된, 어, 통일이 된 이후에 동독 관리들이 하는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 짤츠기트의 중앙 어, 인권기록보존소가 아, 생김으로 인해서 동독의 관리들이 굉장히 이, 어, 행동의 제약을 심리적으로 받았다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게다가 어, 그 정권의 핵심이 아닌 일반 하수인 계급에 속하는 하위 공직, 동독의 공직자들은 사실 어, 윗사람들의 어떤 인권 유린 지시를 제대로 이행을 안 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북한 인권기록보존소를 우리가 만들게 되면은 어, 직접적으로 어, 북한의 인권 유린 탄압자들한테 어떤 어, 부담을 줄 수가 있고, 그래서 인권 유린 행위를 자제하게 하는 어, 계기가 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효과로는 북한의 그, 어, 인권 유린 집단을 어, 분열시킬 수가 있습니다. 분열시키고 어, 어, 일부 기능을 마비시킬 수 있는 그런 효력이 있을 거다. 이것은 독일에서도 음, 이미 우리가 아, 경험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북한 인권기록보존소가 어, 별 효과가 없을 것이고 괜히 북한 당국만 자극을 해서 오히려 인권 상황을 어, 더 악화시킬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은 기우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민관합동 컨트롤타워는 왜 설치해야 되냐 하는 내용도 좀 어, 알고 계셔야 할 텐데요. 예, 북한 인권 증진 활동을 어, 지속성 있게 통일성 있게 에, 전개하기 위해서는 어, 정부가 하는 일이든 민간단체가 하는 일이든 서로 협조하고 어, 조정할 어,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려면은 법 자체 거기에 관한 어떤 어, 규정이 제도화되어 있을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어, 생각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북한 인권단체에 대한 정부의 지원은 왜 필요한 것인가? 이건 뭐 한마디로 얘기를 하면은요, 북한 인권 운동을 정부 혼자서 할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어, 주된 어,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민간단체일 수밖에 없는데, 민간단체를 지원하고 어, 서로 어, 육성하지 않, 않으면서 북한 인권 운동을 어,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건 이게 잘못된 생각입니다. 예. 주력군에 대해 보급을 하지 않으면서 전쟁에 이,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 예. 음, 그런 정도로만 말씀을 드리, 드립니다. 어, 북한의 인도적 지원을 하는 단체들에 대해서 지원을 할 수 있는 그런 법들은 속속 다 만들었거든요. 그런 제도들이 만들어진 결과 어, 최근에만 보더라도 일 년에 그런 단체 정부 지원이 거의 한 사백억 가까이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 통일부나 우리 국가인권위원회에 배정되고 있는 정부 예산, 북한 인권 관련 정부 예산은 이억 원도 안 된다는 것이거든요. 인권의 본령이라고 하는 자유권을 확보하는 그런, 어, 투쟁을 하고 있는 우리, 어, 북한 인권단체에 대해서는 땡전 한 푼도 지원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과연 이게 형평에 맞는 것이냐. 너무나 그런 식으로 되면은 이 북한 인권법 자체가 너무나 기형적인 법이 되지 않느냐 하는 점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을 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에, 여러분들께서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제가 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뭐 북한 인권법의 필수 요소라는 것도 금방 말씀드린 그 쟁점사항하고 거의 대동소이한 내용입니다. 에, 뭐 일반론은 뭐 다 아시는 내용일 테고요. 예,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이 꼭 들어가야 되냐 하면은 북한 인권법 자체, 에, 어, 기본적인 목적과 아, 어, 원칙이 분명하게 에, 에, 천명이 돼야 되는데요. 북한 인권을 확보하는 것이 우리 정부와 국민의 공통적인 의무다 하는 점이 분명히 들어가야 될 테고요. 그다음에 북한 인권을 확보하는 것이야말로 우리가 얘기하는 우리 결의의 염원인 자유민주 통일의 전제이자 아, 목표다 하는 점을 분명히 들어가야 됩니다. 왜 이게 들어가야 되냐면은 북한 인권법에 이런 조항이 분명히 명시가 됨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 그 이른바 남남 갈등을 어느 정도 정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겠느냐. 통일론에 지금 사실 그 민주당이 북한 인권법에 대해서 선뜻 제대로 어, 협조를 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요. 그 정당이 아직까지도 뭐 내부적으로 어떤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지향하는 통일이 자유민주주의적인 통일이다 라는 점에 대해서 분명한 태도가 없습니다. 그런 문제 때문에 이런 어, 현상이 생기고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차제 북한 인권법을 만들면서 이런 내용을 제대로 천명을 해야지만 우리가 지향하는 통일, 이 자유민주주의 통일이다 라는 점이 분명히 제도적으로 확정이 될 테고, 그렇게 돼야지만 우리 사회에서 불필요한 소모적인 그런 논쟁이 가라앉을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제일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다. 에, 그다음에 그 북한 인권법은 자유권을 중심으로 제정되는 것이 당연하다. 연역적으로도 그렇고 또 인권 운동의 하나의 전략적인 측면에서 보더라도 자유권을 통해서 사회권을 확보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 모니터링도 제대로 안 하면서 무슨 식량권을 챙겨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은 이게 본말이 전도된 거꾸로 된 어, 인권법이 아닌가. 그걸 인권법이라고 어, 명명하기도 어렵다 이런 음, 문제이기 때문에 북한 인권법은 당연히 자유권을 중심으로 어, 제정이 되는 것이 맞다. 그 다음에 북한 인권 기록보존소 어, 조항은 누락될 수가 없고, 어, 민관 합동 컨트롤 타워도 설치를 해야 되고 민간단체에 대한 정부의 지원 규정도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그게 들어가지 않으면 사실 북한 인권법이라고 하는 것은 그 의미가 어, 거의 절반 이하로 어, 반감되고 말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도적 지원에 대해서는 그 모니터링을 해야 된다는 규정을 반드시 넣어야 됩니다. 어, 그 협상 과정에서 어, 야당의 북한 인권 법안을 어느 정도 수용한다 하더라도 거기에 이 조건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은 안 된다 하는 점을 어, 필수적인 요소로 어, 해야 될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요.
이 인도적 지원을 한다 하더라도 국제적으로 인정되는 인도 기준에 따라 전달 분배 감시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지원을 필요로 하는 북한 주민에게 전달이 돼야 된다. 지원을 받는 북한 주민이 누가 지원했는지 알 수 있게 해야 한다. 그 다음에 군사적 용도 등 다른 용도로 전용돼서는 안 된다 하는 건 이 당연한 얘기인데요. 아, 이게 제대로 챙겨지지 않으면은 그걸 인도적 지원이라고도 할 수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내용이 북한인권법의 필수 요소고, 우리가 이렇게 모여가지고 북한인권법 자체를 이월 임시국회에서부터 논의가 되고 입법을 한다고 한다면은, 에, 우리가 이런 모임을 만들어서 지금 운동을 하는 목적 자체도 이런 내용이 반드시 들어가는 북한인권법을 이번에 만들어 달라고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점을 여러분들께서 좀, 어, 공통적인 인식을 가졌으면 좋겠다 해서 제가 자료를 만들어 본 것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어, 만든 자료 이게 뭐 제, 제 나름대로는 여러 가지 논의될 수 있는 얘기들을 다 포함한다고 애를 썼지만은 빠진 부분도 있고 좀 혹시 잘못된 부분도 있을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이 모임을 통해서 계속 좀 보완을 해 나갈 필요는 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